내 이름은 아카호시 쇼타. 쉬는 시간에 이야기하는 친구가 없어 이렇게 소설을 읽으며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불쌍한 고등학생이다. 일 학년 때만 해도 한두 명 정도 친구가 있었지만 학년이 올라가자 이젠 한 명도 없다. 우와, 레나 왔다! 진짜네? 역시 예쁘다. 역시 평범한 아이돌보다 엄청 예쁘잖아. 그녀의 이름은 히무로 레나. 단정한 얼굴과 아름다운 긴 흑발머리를 가진 예쁜 여자아이로 우리 반에선 거의 아이돌과 같은 존재다. 그러나 레나, 안녕.
어, 안녕.
오늘도 쌀쌀맞네. 레나는 누구에게나 이런 식으로 쌀쌀맞다. 그런 성격임에도 우리 학교에서 가장 인기가 많다. 일부 사람들은 그녀의 그런 태도 때문에 오히려 말을 걸기도 한다. 사실 나도 레나를 좋아하긴 하지만.
쇼타.
나 말이야? 레나가 내 이름을 부르다니.
이 반에서 너 말고 그런 이름 가진 애가 어딨어?
아, 그러게. 하하.
지금 한가하지?
응.
그래? 잘 됐네. 잠깐 나랑 어울려줘야겠어.
응? 그게 무슨 소리야?
가고 싶은 가게가 있으니까 따라와.
뭐? 나랑? 뭔가 목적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좋아하는 사람이 다짜고짜 그러니까 너무 놀랐다.
꼭 너랑 가야 하는 곳이야.
뭐?
그럼 내일 아침 열 시에 너희 집 앞에서 만나자.
아, 아니야. 내가 너희 집에 갈게.
그, 그럼 그러든지. 내일 보자.
응, 내일 봐. 그러고 보니 아무렇지도 않게 넘겼지만 레나랑 둘이 어디 가는 거잖아. 엄청 긴장되네.
아, 다행이다. 아, 거절하면 어쩔까 걱정했는데. 아, 아, 내일 뭐 입고 가지? 어, 이건 조금 어려 보이는데. 아, 이건 너무 노출이 심하고. 아, 뭐 어때? 좋아하는 사람이랑 둘이 만나는 거니까 이걸로 결정. 그러고 보니 둘이 만나는 건 즉 데이트인 거지? 아, 쇼타랑 데이트라니 기, 긴장된다. 아, 아마 내일은 오늘보다 더 긴장되겠지? 그야 쇼타랑... 그치만 드디어 쇼타랑 둘이 만날 수 있게 됐는걸. 열심히 해보자.
여긴가? 나는 어제 그녀가 알려준 집 주소로 왔다. 주소는 맞는 것 같은데. 좋아, 그럼.
야,
응, 아마 괜찮을 거야.
안녕.
아, 안녕, 레나.
가자.
응.
아, 오늘 입은 옷 어떤지 묻고 싶었는데.
사복 입은 레나는 처음이네. 정말 예쁘다. 그, 그보다 노출이 좀 심하잖아. 이, 이런 이상한 생각하면 안 되는데. 일단 뭔가 얘기할 거리를 찾아보자. 그, 그러고 보니 어디 가려는 거야?
아, 옷가게. 옷 사고 싶거든.
옷? 근데 굳이 왜 나랑... 옷 사러 가는 거면 나 말고도 다른 여자애들이랑 같이 가는 게 더 좋지 않나? 뭐 레나와 둘이 있을 수 있으니 좋지만...
그, 그게 그 옷가게가 지금 커플 할인 행사를 하고 있거든.
커, 커플 할인이라고?
그, 커플끼리 입장하면 오십 퍼센트 할인해준대. 그, 그러니까 네가 내 남친인 척 연기해줬으면 좋겠어.
나, 남친이라고?
여, 연기만 잘하면 돼.
아, 알았어. 내, 내가 레나의 남친이라고? 가짜라고 해도 엄청 기쁘다.
여기야.
엄청 가깝잖아. 도착한 곳은 여자들이 좋아할 법한 느낌의 옷가게였다.
여기야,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으, 어색해. 가게 안에 남자는 나밖에 없었다. 주변에는 고등학생부터 여대생까지 젊은 여자로 가득했다. 커플 할인한다면서 왜 남자는 코빼기도 안 보이는 거지?
내 옷 고르는 것 좀 도와줘야겠어.
뭐? 내, 내가?
왜, 불만 있어?
나 패션에 관심도 없는 데다가 센스도 없어서 잘 못해줄 것 같은데.
상관없어. 그러니까 골라줘.
네가 그렇게 말한다면야. 자신 없지만 레나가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어쩔 수 없지.
어, 이건 어때?
자, 잘 어울려. 귀, 귀여워.
그래? 그럼 이거 입고 올 테니까 그동안 다른 옷도 고르고 있어.
뭐?
이따 봐.
이런, 어떡하지? 음, 이건 뭐랄까, 평범하다기보다는 좀... 이 옷은 노출이 심하니까 이상하게 쳐다볼 것 같아서 무섭고... 그, 그치만 오늘 레나가 입었던 옷도 노출이 심했으니까 이런 스타일의 옷은 여러 벌 갖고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그래도 이 옷은 없을 수도 있어.
손님, 도와드릴까요?
아, 어, 어떡하지? 점원한테 골라달라고 하는 게 나으려나? 아니면 내가 직접 고르는 게 나을까? 아니다. 그냥 내가 골라야겠다. 아, 괜찮아요.
네, 천천히 둘러보세요.
내가 고르는 게 낫겠지? 그럼 뭘로 할까? 아, 이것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쇼타, 거기 있어?
아, 응.
설마 아직도 고르는 중이야?
미, 미안. 처음이라 좀 오래 걸리네.
아, 어쩔 수 없지. 이건 어때?
와, 정말 예쁘다.
어?
엄청 잘 어울려. 이, 이런, 나도 모르게 말이 헛나와 버렸네.
지, 지금 예쁘다고 했지? 기, 기쁘다. 고, 고마워. 어, 얼른 골라줘.
아, 알았어. 아까 입었던 게 가장 좋은 것 같은데. 이건 어때?
아, 입어볼게.
별로라고 생각하면 어쩌지?
아까 엄청 예쁘다고 말했었지? <laughs> 아, 이번에도 그렇게 말해줬으면 좋겠는데. 아까 것도 괜찮았지만 오늘은 쇼타가 골라준 옷을 사기로 했으니까 상관없어. 어, 어때?
어, 엄청 예뻐.
뭐? 다, 다시 한번 말해봐.
뭐라고?
그게 잘 안 들렸으니까 다시 한번 말해줘.
아, 미안. 정말 잘 어울린다고 했었어. 이런, 또 예쁘다고 해버렸네.
뭐야, 왜 다르게 말하는 건데? 한 번 더 예쁘다고 말해주면 어디가 더 혼나냐? 아닌 것 같은데.
응?
아까 했던 말이랑 좀 다른 것 같아.
소, 솔직하게 말하는 게 좋으려나? 아니면 잘못 들은 거라고 말하는 게 좋을까? 으, 솔직하게 말하자 그냥. 엄청 예쁘다고 했어.
아, 고, 고마워.
다, 다른 옷도 골라줄까? 귀, 귀여워. 이런 레나의 모습을 볼 수 있다면 얼마든지. 이럴 때를 대비해 패션에 대해 공부 좀 해올걸. 젠장.
아니야, 괜찮아. 이걸로 할게.
뭐? 정말 괜찮겠어?
어, 이걸로 결정했어. 그럼 다시 갈아입고 올게.
아, 알았어. 뭔가 생각했던 거랑 다른데? 여자들이 옷 고르는데 시간이 많이 든다고 생각했는데 의외인데? 그나저나 내가 고른 옷이 마음에 들어서 다행이다.
계산해주세요. 네. 아, 손님, 혹시 커플이세요? 지금 커플 할인 행사를 하고 있거든요. 커플끼리 오시면 한 벌만 오십 퍼센트 할인해드리고 있어요.
네, 커플 맞아요. 어디까지나 척일 뿐이야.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좋아하는 사람이랑 가짜 커플이라도 될 수 있다니 너무 기쁘다.
그럼 두 분이 정말 커플임을 증명해야 되니까 키스해 주시겠어요?
키스라고요?
네, 포옹 정도는 커플이 아니어도 할 수 있으니까요. 소꿉친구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가게에서는 커플임을 증명하기 위해 키스를 해야 해요.
키, 키스라니...
물론 이 자리에서 키스하라는 건 아니에요. 전용 공간이 있으니까 거기에 가셔서 보여주시면 됩니다. 따라오세요.
그, 그런 게 아니라...
여기선 주변 눈도 피할 수 있으니까요. 안심하시고 키스해주시면 됩니다.
어, 어떡하지? 할 수 있을 리 없잖아. 그런 짓 했다간 레나한테 미움받을 거야. 레, 레나는 알고 있었던 일인가?
키, 키스라니 전혀 예상치 못했어. 못해 못해. 갑자기 키스 같은 걸 했다간 쇼타가 날 미워할 거야. 그러니까 절대 못해. 지, 지금이라도 거짓말이라고 밝히는 편이 좋으려나? 그, 그치만 쇼타랑... 아무리 봐도 수상해. 정말 애인인가? 그치만 서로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이럴 땐 남자가 먼저 저돌적으로 달려들어야지. 어쩔 수 없지. 한번 도발해볼까? 어, 손님, 아무래도 여친분이 싫어하시는 것 같네요.
다, 당연하지. 좋아하지도 않는 남자랑 키스하는 건데.
그럼
네?
저랑 하실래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만약 저랑 키스해주시면 오십 퍼센트 할인해드릴게요. 그리고 제 남자친구가 될 수 있는 혜택도 같이 드릴게요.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당신한테 첫눈에 반했거든요.
네? 첫눈에 반했다고요?
네, 맞아요.
아니, 그치만 할 수 없어요.
맞아요! 너무해요! 그치만 여친분은 하기 싫어하시잖아요. 그렇게 말한 적 없거든요! 음, 그치만 전혀 그런 낌새가 없었는걸요? 그, 그건... 여친분은 아직도 싫어하시는 것 같네요? 전 어떠세요?
아니, 그건...
제가 싫으세요?
그, 그러고 보니 차라리 점원이랑 키스하는 편이 레나한테도 피해가 안 가고 할인도 받을 수 있으니 오히려 좋은 건가?
저랑 키스해요.
아, 안 돼. 난 레나가 좋단 말이야. 나도 좋아하는 사람이랑 키스하고 싶어. 아, 안 돼요. 아무리 여친이 싫어한다고 해도 당신과 키스할 수는 없어요. 아무리 가짜라도 지금은 레나랑 커플이니까.
아, 그럼 억지로 하는 수밖에 없겠네요. 아, 안 돼!
윽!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람? 레, 레나가 나와 키스를?
저, 전 한 번도 키스하기 싫다고 말한 적 없어요! 아, <laughs> 그러셨군요. 제, 제가 어물쩡한 태도를 보였던 건... 네, 암튼 키스해주셨으니 할인해드릴게요. 남친분, 잠깐 이리 오시겠어요?
네, 네!
아깐 죄송했어요. 전부 다 거짓말이었어요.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거, 거짓말이라고? 왜 그런 거짓말을 굳이...
아, 그건 비밀이에요.
가, 가르쳐주세요!
안 돼요. 앞으로도 여친을 소중히 대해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레, 레나.
왜? 왜?
아까 왜 키스한 거야?
그, 그야 좋아하는 사람이 눈앞에서 다른 사람이랑 키스하는 걸 어떻게 두고 봐?
뭐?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
어? 내, 내가 무슨 이상한 소리 했나?
아, 아니, 내가 잘못 들은 건가 싶어서. 좋아하는 사람이라니.
아, 잘못 들은 거 아니야.
뭐? 그럼 대체...
난 말이야, 쇼타 널 좋아해.
응? 레, 레나가 날 좋아한다고? 아니, 믿을 수 없어!
예전부터 널 좋아했어. 그러니까 오늘도 너한테 옷 골라달라고 한 거고 애인인 척 연기해달라고 한 거야. 그리고 다른 사람이랑 키스하는 게 싫어서 그래서 해버린 거고.
꾸, 꿈인가?
쇼타, 나랑 사귀자.
끄?
아, 안 돼?
아, 아니야! 그렇지 않아! 오히려 기뻐! 나도 네가 좋아. 그치만 왜 날 좋아하는 거야?
나는 널 원해.
귀, 귀여워.
그래서 대답은?
다, 당연하잖아. 나, 나라도 괜찮다면 사귀자.
아싸! 그럼 우리 이제 일 일인 거지? 바람 피면 절대 용서 못해.
바람이라니! 내가 어떻게 그런 짓을...
정말? 아까 그 점원 엄청 예쁘더라.
그, 그랬나? 그건 맞지만 그렇게 돌직구로 날라오면 좀 그런데.
쇼타, 아까 그 점원이랑 정말 키스하려고 했었으니까 바람 필까봐 걱정돼.
그, 그건 네가 나와 키스하기 싫어하는 것 같아 보여서 점원이랑 키스하면 너한테 피해가지 않고 할인받을 수 있을 것 같았거든.
바보. 그치만 이번엔 날 생각해서 한 거니까 용서해줄게. 다음엔 가만 안 둬.
아, 알았어.
사, 사실 아까 그거 첫 키스야.
뭐?
그, 그러니까 내 첫 키스를 빼앗은 책임은 져야겠어.
무, 물론이지.
정말 언제까지 그렇게 굳어있을 셈이야? 이제 우리 일 일이잖아.
그, 그야 익숙치 않으니까 그렇지.
그치만 우린 이제 애인인걸. 앞으로 딱딱하게 굴기 금지야.
아, 알았어.
좋아. 그럼 이제 다정하게 내 이름을 불러줘.
뭐?
얼른.
아, 알았어. 레, 레나.
<laughs> 좋아.
뭐야, 이 귀여운 생물은 너무 귀엽잖아. 이렇게 귀여운 여자는 처음이야.
어, 갑자기 왜 그래?
응? 아, 아무것도 아니야.
애인끼리 숨기는 거야?
아, 알았어.
뭔데? 말해줘.
그냥 네가 너무 귀여워서.
귀엽다고?
내가 알던 네 모습과는 다르니까 평소에는 쌀쌀맞게 굴었잖아.
그, 그건 너에 대한 마음을 들키지 않으려고 그런 거지.
그래서 그런 거였어?
암튼 이제 집에 가자.
음... 응?
손잡고 갈까?
정말?
애인끼리 이 정도야 뭐 어때?
그, 그래. 그렇게 나는 레나의 작고 아름다운 손을 잡고 걷기 시작했다.